뭐 그 얘기도 해요. 아, 이제 국내 건설사들 다 없애고서 중국 건설사들 들어오면 되겠다. <laughs> 이제는 슬슬 포스코를 갖다 건설 면허 취소까지는 가는 건 아니고, 그러고 이제 좀 상황이 지나가다 보니까 후폭풍들이 이제 보여지는 거죠.
네.
이제 포스코 E&C가 일단 모든 건설 현장들을 일단 멈춰버렸었어요. 그러니까 와, 갑자기 이제 출근하지 말래요.
네.
모든 현장들 다 멈추고, 그리고 입주 앞두고 있었던 곳들 OTR 반포 비상 이러면서 야, 우리 입주 시점은 맞출 수 있는 겁니까?
예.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잖아요.
네.
그러고 이제 협력업체들 많다. 근데 여기 포스코가 그동안 이제 투입한 현장들, 그리고 관련된 협력사들이라든지 줄도산 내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말들이 나오다 보니 그래도 진짜 건설 면허 취소는 안 가고 영업정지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돌고 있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뭐 말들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게 참 이런 기사가 나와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지만, 지금 그러니까 이제 조선일보에서 어떤 기사를 냈냐.
음.
사망 때 면허 취소면 10대 건설사 다 문 닫아야 된다.
음.
<laughs> 그럼 누가 건설을 합니까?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아무도 수주를 못하고, 그러면 누가 공사를 합니까?
맞아요.
이제 손은 누가 키워요? 그러니까 사망사고는 없어져야 되고, 이제 뿌리부터 다시 이제 뭐 재편을 하든 뭐라든 다 좋은데, 근데 이거를 갖다가 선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선이 있는데 대표 그때마다 다 잘라버리고, 그리고서 영업정지 시켜버리고, 건설사 이제 면허 취소시켜버리고, 그러면 누가 이걸 공사를 하느냐.
음.
그래서 업계 분들 중에서는 농담 반 진담 반 뭐 그 얘기도 해요. 아, 이제 국내 건설사들 다 없애고서 중국 건설사들 들어오면 되겠다. <laughs> 왜냐면 중국 건설사들 건설 면허 취소는 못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자, 이제 뭐 죽든 말든 뭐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라는 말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한계가 분명 존재해야 되는 건데, 이거를 갖다가 그냥 이제 사망사고 터지면 다 책임, 이런 잘못된 분위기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들도 하죠.
예. 네. 그렇죠.
자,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현장 같은 경우는 그냥 포스코 사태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냥 산업재해 포비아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 무조건 사망사고 터지면 안 된다.
음.
그리고 산업재해 터지면 문 닫을 수도 있다.
네.
영업정지 떨어질 수 있다. 라는 식으로 보고 있어요.
음.
그런데 이게 이제부터 이제 본론이 나오는 건데, 여기까지는 지금 나타난 현상이에요.
네. 음.
이걸 보면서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일단은 우리가 생명을 중시하자는 말 자체가 나쁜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당연히 생명 중시해야 됩니다.
음.
근데 지금 포스코를 갖다 이렇게 때리고 있잖아요.
음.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여기서도 나오죠. 기업 규모별 산업 현장 사망사고 비율 보면 소규모 현장에서 사건들은 다 터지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겠죠.
그러니까 그래도 대형 현장들은 뭐 하청을 주든 재하청을 주든 뭐 이런 구조적인 걸 떠나서도 그래도 대형 건설사가 맞는 현장들은 어느 정도 안전수칙도 지키고 준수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당연히 이슈가 되죠.
예. 음. 음. 네.
왜냐면 포스코에서 사망사고를 냈대, 현대산업개발에서 사망사고를 냈대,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일단은 들어본 건설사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데들은 일단 언론 뉴스도 타고 때리고 이게 되는데 대통령께서도 언급도 하고, 근데 못 들어본 건설사야.
음. 음. 네.
어디서 사망사고 났어.
음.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죽으면 절대 안 되지만 사고가 터져도 대감집에서 사고가 터져야지. <laughs> 그래서 뭔가 좀 사람들이 막 어휴 불쌍해요 하면서 챙겨주는 거지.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막 누워도 다리 뻗을 때 보고 뻗어야 되는 거죠.
음.
그럴 정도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그렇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기업체 다 없애버리면 그럼 이제 중소 건설사들만 남죠? 그럼 그 중소 건설사들이 이제 산업 이제 이끌고 가면 사망 사고는 더 많아도 그래도 일단은 뭐 눈에 띄는 표적은 없으니까 그러면 해피엔딩인 건가?
그렇죠. 음.
사실 전 모르겠거든요.
네.
그러니까 얘기 나오는 게 산업재해 줄이려는 조치는 필요한데 면허 취소 같은 극약 처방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라는 얘기들이 그래서 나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냥 이런 대기업 건설사들만 다 때려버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음. 네.
그러면 이게 때렸었을 때 그럼 근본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산업재해가 큰 건 맞아요.
음. 음.
문제인 것도 맞고요. 또 대한민국이 유독 이놈의 그 재하청 구조도 문제고, 그리고 선진국들, 우리가 OECD 국가들 중에서 산업재해가 많긴 하네요.
네. 네. 음. 네.
이제 뭐 우리나라가 조금 너무나도 이제 산업재해들도 많다 보니까 사망사고들, 사건 사고들 되게 많은데 이런 생명경시 풍조 바꿀 필요 있죠.
음.
근데 그러면 구조적으로 이런 사망사고들이 왜 나타날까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왜 사망사고가 일어나는지. 네.
왜냐면 책임져라 라는 거는 좋은데, 예를 들어서 뭐 학폭이 열려가지고 막 교장이 책임지고 사퇴했어.
그럼, 음.
그건 다른 교장 오면 뭐 그게 해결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맞죠.
그러니까 근본적인 그런 원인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그런 사망사고가 일단은 결국 돈 문제입니다.
예. 음. 네.
사망사고 터지는 거 결국 돈 문제라는 거고요.
네.
그러면 이제 돈이 이제 예산 문제들이 이제 커지게 되고 비용 커지는 부분들이 이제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파를 갖다가 먼저 설명해 드리자면 당장 얘기 나오는 게 야, 포스코 면허 취소되게 되면 정비사업 올스톱 아니냐, 이미 수주한 곳은 어떻게 되냐라는 말들도 나오고 있고요. 근데 영업 정지가 되면 기존에 수주한 애들까지는 할 수가 있어요. 자, 면허 취소는 저도 이걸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공사 현장들 다 올스톱 시키고서 다시 넘겨야 되는 건가 까지는 제가 모르겠고, 근데 면허가 없으니까 당연히 공사 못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영업 정지가 되면 일단 기존 공사 이제 수주한 애들은 할 수가 있어요.
넘겨야죠. 예. 그건 저, 예. 그거는 이제 신규 계약을 못 하는 거지. 수주를 못 하는 거지.
네.
예.
그래서 영업 정지 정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영업 정지가 돼도 정비사업 쪽에서는 완전 타격이 큰 게, 아시겠지만 요즘 시공사들이 적극적으로 수주를 안 해요.
예, 안 합니다.
적극적으로 수주를 안 하는데 이 와중에 야, 이제 호랑이 없는 곳에선 여우가 왕이라고 엄청 신나면서 막 쌍끌이 수주했었던 데가 포스코였거든요.
음. 음. 예, 예.
뭐 최근에 우리 보게 되면 노량진 13구역도 있고 방배 15구역도 있고 지금 뭐 이래저래 한강변 쪽에서 원래 이제 핵심 단지들은 이제 시공사들이 붙죠.
음. 음. 네.
근데 시공사들이 들어가려고 했다가 여기 뭐 그냥 이 정도 돈이면 안 들어가 라고 할 때 공사 비용이 더 올려줘. 공사 비용 이 정도는 어렵습니다. 뭐 조건이 이렇게 까다로우면 우리는 흑자 남기 어려워요 라고 얘기해도 포스코는 막 들어가서 다 따냈었단 말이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야, 저 포스코 저거 양아치 아니냐.
네. 음.
공사비 800만 원에 절대 저 퀄리티 공사 못하는데 그냥 적자 수주던가 아니면 일단은 따고 보자.
음. 네. 음.
따놓고 뒤에 공사비 올려줘 라고 할지 어쩔지 몰라도, 그러니까 포스코가 그 정도로 그냥 업계에서는 야, 이제 저 공사비로는 공사 못하는데 하는 것들도 수주를 싹 쓸어가고, 그러니까 포스코가 1군이긴 하더라도 진짜 top tier라고 말하기엔 조금 애매한 경우였죠.
음.
그러니까 포스코랑 예를 들어 현대랑 붙는다던가 삼성이랑 붙는다던가 GS랑 붙는다.
네. 음. 음.
그러면 사람들이 포스코보다는 GS, 현대, 래미안, 뭐 삼성 래미안 이런 식으로 갈 텐데, 근데 포스코가 그전에는 못 붙던 곳들을 야, 지금 얘네들이 다 빠져나가니까 우리가 수주해야지.
네.
그리고 오티에르가 아직 실체는 없어도 그래도 하이엔드 브랜드입니다 라고 하면서 막 수주를 해오고 있었어요.
네.
근데 이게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도 포스코가 그래도 적극적으로 수주를 하니까 그래도 차선택이라도 있었던 거죠.
음. 그렇죠.
사람들이 포스코를 뭐 좋아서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그래도 야 그래도 하이엔드 브랜드 OTL 막 가져온다라고 하고 잘 지어준다라고 하고 좋은 조건 한다라고 하니까 그래도 그래 포스코가 좋다 하면서 이제 간 거잖아요.
음. 음. 네.
근데 포스코가 빠져버리지 어떻게 될까요? 이제 조합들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야, 포스코가 안 돼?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공사비를 더 올려주면서라도 메이저 시공사들이 좀 쳐다볼 수 있게끔 매력적인 제안을 역제시를 한다든가, 아니면 그렇게 못한다?
네.
그러면 이제 더 밑에 있는 시공사들을 찾아야죠. 그래서 지금 의외로 반사이익을 얻는 곳이 롯데예요.
롯데.
지금 롯데건설이 사실 뭐 그룹사 전체적으로 사실 위험하다, 뭐 유동성 위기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돌잖아요.
네. 음.
특히 롯데건설 때문에 이놈의 이제 유동성 투입들이 계속되고 있고, 그래도 롯데그룹이 가지고 있는 재산 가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부동산 재벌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롯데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말들이 막 사람들이 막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제 유동성의 문제인 거지 뭐 돈이 없는 기업은 아니거든요.
음.
그런데 하도 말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 롯데를 막 수주 기피하고 아유 롯데는 그래도 피해야죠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지금 다 나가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 아까 빠숑 얘기한 것처럼 이제 뭐 호반, 중흥 이곳이 우리도 서울 정비사업 수주할 수 있습니까?
음.
하면서 이제 문을 두들기거든요. 이제 시공사 뽑으려고 보고 있는 곳들에서 이제 문 두들기고 있는 건설사들 보니까 메이저는 거의 없고 위치가 나쁘지 않거든요.
음. 음. 네.
세대수도 작지 않고.
네.
그런데 거기서 제일 메이저 시공사가 롯데래.
음.
나머지는 보니까 막 중흥, 호반 막 이제 막 이런 식으로 갖다 쭉쭉쭉쭉쭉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야, 고를 놈이 없어. 막 이런 식으로. 그래도 다시 보니 선녀 같다. 롯데가 제일 낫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이제 상황이 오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정비사업들 상황이 생각보다 이제 일파만파 커지는 게 이제 사실 먼저 사건 터졌었던 데가 이제 현대 엔지니어링이죠.
네.
현대 엔지니어링은 영업 정지 이제 진짜 갈 것 같다는 얘기를 좀 돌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좀 얘기 들은 건데 이제 현대차 그룹이잖아요.
음. 예, 현대자동차 그룹이죠.
네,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네, 현대건설이 있지만 현대엔지니어링도 있고요.
음. 그쵸, 현대 엠코. 네.
네, 그리고 우리 현대 같은 경우는 조금 우리가 힐스테이트 브랜드를 좀 공유해요. 근데 주택산업 부분에서 현대건설이랑 같이 조금 파이를 나눠 먹는 역할도 하다 보니까 지금 얘기 나오는 거는 그냥 주택 부분은 다 현대건설로 넘겨라.
네. 음.
너네들은 그냥 빠져라 라는 식으로 교통정리할 거란 얘기들도 들리고요.
음. 네.
그러면 어우씨 뭐 이래저래 영업정지 떨어지고 이제 업계에서 빠지고, 그리고 현대산업개발은 이거 최근 기사입니다.
음. 네.
2025년도 5월 달에 그 전에 이제 외벽 붕괴, 이제 광주 화정 아이파크 사건 터졌던 거 영업정지 이제 1년 처분 떨어졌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하면서 플레이어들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가요.
음.
그러면 안 그래도 수주를 하려고 했을 때 이제 수주할 사람들이 없어지는 거죠.
네.
그러면 정비사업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아까 말했던 건 뭐 사실 현대산업개발도 뭐 썩 좋아하진 않아요.
음. 음.
사람들이 자꾸 이미지들이 안 좋아지니까 현대산업개발도 야 저기 뭐 해야 됩니까?
음.
라고 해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다른 애들이 더 마음에 안 드니까 현대산업개발이라도 좋지 하면서 막 뽑아주던 현장들이 있었는데 영업정지 떨어지고 현대엔지니어링 빠지고 또 포스코 빠지고 그러면 이제 진짜 뽑으려고 해도 뽑을 곳이 없다.
음. 음. 음.
사람들이 농담 반 진담 반 건설사 사장을 이제 바지 사장 될 거란 얘기들도 했었거든요.
아, 그렇죠. 언제든지 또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러네. 예.
그러니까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나왔을 때부터 그냥 사표 내기용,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징역을 떨어지게 되면 중대재해처벌법 자체가 이제 징역살이까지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러면 징역 보내기용으로 갔다가 네가 가라 하와이 하면서 그냥 이제 가는 거죠.
음.
그런 식으로 바지 사장들만 앉혀놓는 역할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들도 나오는데, 근데 이런 식으로 가니까 건설 산업 자체가 다 이제 붕괴되고 그럼 누가 건설합니까?
그러네요. 예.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이것도 최근이죠. 2025년도 8월 달 기사인데 광주 학동 붕괴, 이거는 이제 현대산업개발 관계자 전원 유죄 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점 이런 산업재해에 대해서 좀 강경하게 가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나쁘다라는 거는 아니에요.
네.
근데 저희가 계속 오해하지 마시라고 말하는 게, 그러면 사망사고 나도 그러면 다 책임 회피하라는 겁니까?
음. 음.
절대 그런 얘기 아니고요.
음.
근데 지금 현재 현실을 알려드리는 거죠. 지금 강남 재건축들도 계속 유찰돼요. 지금 많은 현장들, 이게 나쁜 데들이 아니거든요.
음.
다들 뭐 수의계약적으로 가는 게 지금 현실인데, 그럼 메이저 탑급 시공사들도 뭐 경쟁 입찰 꺼리고 제대로 안 붙고 다들 그냥 뭐 수의계약적으로 가고, 여기서도 메이저 건설사가 한 군데라도 들어가면 다행인데 그조차도 아닌 곳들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이렇게 시공사들을 막 옥죄기 시작하면 지금 벌써 얘기 나오는 게 모 건설사 들어보면 다 알만한 건설사는 소규모 현장들 다 던지고 있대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지금 뭐 시공사 선정해놓고서 그냥 계약 우리 이거 안 합니다, 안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시공권 반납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저 사람들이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비용을 지불할 것까지 감안해서 수주를 하는 거거든요. 수익이 안 나면은 만약에 사건 하나 났는데 피해 보상이 더 커. 그러면 소규모 사업장은 들어갈 이유가 없지. 수익도 나올 텐데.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소규모 현장들 우리가 뭐 건설 아파트 건설 세대 몇백 세대 안 되는 애들은 굳이 이걸 왜 해?
예. 네. 그렇죠. 뭐 실적도 뭐 별로고 도움도 안 되고. 예.
그리고 지방 현장들 다 그냥 반납하고 있고.
다 그렇죠. 예. 분양도 안 되고 또 책임 준공해야 되면 자기 돈 들어가는데 안 하지. 예, 맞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누가 이걸 건설을 하려고 하는 거냐라는 마당에 건설사들까지 막 이렇게 때리고 있으니까 이게 사실 포스코 사태가 터지기 전에도 이랬었거든요.
예. 음.
이 수의계약 쪽으로 가고 경쟁 입찰 이제 소멸되고 진짜 오히려 그래서 경쟁 입찰이 터지면 사람들이 더 우와 할 정도인데 제가 이제 2부에서 준비한 게 압구정 상황을 가져왔는데 압구정 2구역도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붙겠다라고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했었지만
그렇죠. 삼성이 그냥 발을 뺐죠.
그냥 삼성이 발 뺐잖아요.
예.
그러니까 압구정도 유찰이 되는 <laughs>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이런데 지금 건설사를 이렇게 죽여버리면 도대체 누가 뭘 하자는 거냐?
음.
그걸 떠나서도 이제 정비사업 조합들 그리고 조합원들이 다 결국은 이제 돈 문제로 연결이 된다라는 것이죠.
네. 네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